수사권은 누구에 대한 수사냐와 어떤 죄명으로 수사하느냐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압수수색할 대상, 장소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그것이 본질이 아닙니다. 지금 수사권이 문제가 되고 있고 수사권은 대통령에 대한 수사냐 내란죄에 대한 수사냐만 문제가 되고 있고 십이월 육일, 십이월 팔일 전부 다 대통령에 대해서 일본 피의자로 적시되어 있고 그다음에 압수수색 장소 대상 불문하고 죄명은 뭐라겠냐면요. 내란 우두머리 사건에 대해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수사권이 문제가 돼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대통령실이나 대통령에 대해서는 압수수색 대상으로 장소로 적시한 적 없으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고 우리가 그동안 대답한 게 뭐 잘못한 게 없, 없습니다. 이런 취지로 지금 대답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관할을 문제 삼고 있는 건 처음부터 아무런 수사를 안 하다가 검찰로 넘겨받자마자 그때 처음 수사를 시작하면서 최초로 체포영장 청구나 영장 청구를 서부지방법원에다 했다면 어느 누구도 얘기 안 할 겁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데 중앙지방법원에서 잘 수사를 영장 청구를 계속 하다가 기각되고 또 기각되고 문제가 되니까 그런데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보다 그 필요성이나 여러 가지 요건에 있어서 가장 까다로운 체포영장을 청구할 때는 고민되지 않겠습니까? 왜 십이월 육일, 십이월 팔일 날 뭐라고 돼 있냐면 각 수사기관, 검찰, 공수처, 경찰 등 간 협의를 거쳐서 중복되지 않도록 조정해서 청구해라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결과적으로 수사의 권한이 그다음에 누가 수사할 건지를 기본적으로 문제 삼고 있습니다. 판사가 여기다 그러면 대놓고 수사권이 없다 이러겠습니까? 애둘러서 얘기한 거 아닙니까? 지금 누가 수사할지 정확하게 정하고 와라. 이런 기각이 나오니까 고민되지 않겠어요? 압수수색영장도 기각되고 통신영장도 기각됐는데 이제 가장 넘기 힘든 산인 체포영장을 청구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중앙지법에 잘 청구하다가 서부지방법원으로 온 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